구직은 애초부터 틀린 만년 취업준비생 풍호.
나라가 온통 도적놈 천진데 내가 무슨 갱생이 돼.
주먹 하나는 타고나 온 동네를 휩쓸고 다니는 건 물론 형사 형과의 경찰서 재회도 일상이죠.
형.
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말고 승자가 되십시오.
그리고 불법적인 격투 게임을 벌이는 재벌 한재희.
죽은 것 같은데 문제 없겠죠?
풍호의 형이 그가 일으킨 살인사건을 파헤치지만
나 천호동 변사사건 용의자 잡으러 간다.
혼자 오셨네.
때로 올까?
그의 무자비한 폭력 앞에 처참히 무너집니다.
네 형 빌들아 살려달라고.
혼수 상태가 된 형의 복수를 하려는 풍호.
똑같이 되돌려줄 거야.
무림의 고수를 찾아 싸움의 기술을 전수받기로 하죠.
다 배우고 싶습니다. 다 배워서 제 형 복수 좀 하고 싶습니다, 어르신.
가진 자와 못 가진 자의 구분이 무의미한
비겁하게 가면 뒤에 숨지 말고 한판 뜨자.
오직 강한 자만이 살아남는 대결 한판.
기다린다.